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LS ELECTRIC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완만한 계단식 상승에서 보합박스 결국 뚫지 못하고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십만 원 위까지 올라갔던 주가가 지금 육만 원대까지 추락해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한 삼 개월 동안 주가가 반토막이 났다 보니 우리 주주님께 정말 아, 이 종목 재앙이다. 반등이 정말 도저히 나올 생각을 안 하는구나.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좀 많이 갑갑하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가 LS ELECTRIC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 물량 그냥 빼도 박도 못하고 손해 구간만 떠안고 계신 분들이 그래도 조금 힘낼 수 있는 정보 준비했거든요. 제가 현실적인 반등 시나리오와 함께 우리 주주님들 하락의 원인 깔끔하게 짚어드리면서 연말 유종의미 제대로 거둘 수 있도록, 적어도 우리 주주님들이 원금 회수 정도는 깔끔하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지금부터 돈 되는 정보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이번 달 여러분을 위한 추천 종목 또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특히나 요즘 장이 좀 너무 안 좋잖아요. 금리도 많이 오르고 우리 주주님들 투자 심리도 많이 위축되고 요즘에는 좀 수익보다는 손해를 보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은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의 빵꾸난 계좌를 제대로 채워줄 수 있는 올 사 분기 확신의 구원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이 구원 종목이라는 말은 이제 제가 만든 말인데 우리 여러분의 절망적인 계좌를 좀 구원해줄 수 있는, 구출해줄 수 있는 그 빵꾸난 계좌를 좀 채워줄 수 있는 정말 백 퍼센트 확신의 수익 종목이라는 의미입니다. 정말 터지기 직전에 새로운 new 테마라고 볼 수가 있고요. 세력 매집이 이미 탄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 추천 종목 하나만 좀 확실하게 챙겨가시면 남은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여러분의 마음을 좀 따뜻하게 데워줄 수 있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일단 이 종목은요, 시장도 아직 모르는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모른다는 건 여러분, 여러분이 검색 엔진이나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서 알 수 없는, 아직까지 윤곽이 드러나지 않은 비밀리에 세력들끼리만 알고 있는 시크릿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 제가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 올 하반기, 올 사 분기에 열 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어마어마한 재료를 가지고 있고요. 조 단위의 엠앤에이 임박하고 있습니다. 이런 큰 단위의 엠앤에이가 이제 가능했던 이유, 바로 중국 큰손 투자가 확정이 됐기 때문인데, 우리 주주님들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기사 터지면 늦습니다. 여러분이 언론에 이 종목이 공개되기 전에, 이 테마 이슈가 공개되기 전에 미리 보시라고 제가 여러분께 종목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챙겨가시고, 진짜 이 종목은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세력이 오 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던, 진짜 세력들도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종목이란 말이야. 세력이 이 정도 물량 가져왔으면 정말 상승 모멘텀 어떻게 나올지 상상도 안 가실 거예요. 얘네도 오 년을 기다렸는데 그냥 찔끔 올리고 말겠어요? 열 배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가 괜히 나온 게 아니라니까? 절대 우리 주주님들 그냥 바짝 올랐다 무너지는 그런 위험천만한 종목 아니에요. 저점 매집만 지금부터 똑바로 잘하면 절대로 고점에서 물리거나 더 손해보는 일 없이 웬만하면 안전하게 머리 꼭대기 수익을, 머리 꼭대기 매도 타점을 챙겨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세력이 오 년 넘게 물량 매집을 꾸준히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물량이 이렇게 터져주는데 좀 주가는 약간 잠잠하죠. 세력들은 아직 때가 아니라고 생각한 거야. 그리고 이 오 년을 기다린 이후 드디어 때가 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올 연말 연시 절대 이 수익 놓치지 마시고요. 대기업 엠앤에이의 정체, 지금 보이는 차트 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올라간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이 막 오백에서 천 퍼센트 상승 눈으로 보면 마치 퍼센테이지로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저점 매집만 똑바로 하면 어렵지 않아요. 일단 얘만 해도 거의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나와줬잖아. 저점 매집 똑바로 하고 세력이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시기만 똑바로 알고 있으면 우리 주주님들도 남들만큼 돈 벌 수 있어요. 천 퍼센트 플러스 알파의 수익률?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우리 주주님들 작년부터 꾸준히 핫했던 요 금양이라는 종목 보시면 사천 원대에서 구만 원대까지 약 이천 퍼센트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잖아. 결국에 제가 누누이 강조하죠. 저점 매집만 똑바로 하고 세력 물량이 어디서 터지는지 확인하고 목표 주가와 시나리오만 똑바로 확인하면 우리 주주님들 남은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안에 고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당장 여러분 사실상 그래요. 사람 마음이 당장 이번 주에 막 이번 달에 팍팍팍 터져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실 텐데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건 좀 현실적으로 어렵고요. 단 올 하반기 삼, 사 개월 동안 우리 주주님들이 웬만하면 웬만하면 고수익 보실 수 있게 저점 매집만 똑바로 들어가신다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 구간 확실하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올라가기 시작하면 나중엔 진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종목이 된단 말이야. 우리 주주님들 이미 요 구간같이 올라가기 시작할 때 그냥 꾸역꾸역 매수를 한다?
그냥 고점에서 물리기만 하고 뭐 수익 구간 별로 크지도 않고 여러분께 결국 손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소문나기 전에 저점 매집하시라고 제가 추천 종목으로 가져온 거니까 제가 여기에 나열해드렸듯이 일단 재료 자체가 너무 구미가 당기는 매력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천이십삼 년 유종의 미 제대로 거두실 수 있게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여러분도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으로 수익 크게 보시고 이렇게 저한테 자랑해 주세요. 제가 여러분께 추천 종목 드리면서 여러분이 아, 저 주식하면서 수익 처음 봐봤어요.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와이프 가방값 하나 해줬습니다. 이렇게 자랑 카톡 보내주실 때마다 제가 정말 너무너무 뿌듯하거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도 저한테 그리고 남들한테 자랑할 만한 수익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공일공 사육사구 공일이칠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요 추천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께 무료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주주님들이 적재적소에 매수 타점 잡아가실 수 있게 좋은 자리에 돗자리 펴실 수 있게 시나리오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곧 막 추워질 텐데 우리 여러분의 주식 계좌까지 차갑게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되잖아. 뜨겁게 시뻘겋게 달아오르게 만들어 드려야죠. 이천이십삼 년 유종의 미 제대로 거두실 수 있게 하반기 추천 종목 제가 정말 엄선하고 엄선해서 준비한 거니까요. 무료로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사육사구 공일이칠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조금 갑갑하고 힘든 요 시기 저 최비서와 함께 확실하게 이겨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LSELECTRIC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증권가에서 이제 좀 목표 주가를 좀 많이 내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목표 주가가 항상 십만 원 이상이었던 요 LSELECTRIC 지금 현재 십만 원 문턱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 최근에 주가 하락이 너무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다 보니 그 하락에 따른 괴리율을 고려해서 목표 주가를 내린다고 하는데 여러분 정말 다행인 건 증권가에서 목표 주가는 조금 내리고 있지만 투자 의견은요 매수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바로 왜 그런 거냐? 지금 LS 일렉트릭의 목표 주가가 이천이십사 년 주당 순이익의 주가 수익 비율 열네 배를 적용해서 산출했었던 거란 말이야. 근데 지금 요렇게 과도하게 적용해서 산출한 목표 주가 당연히 삼 분기 실적 시장 기대치를 하회했겠죠. 이 조업일수 감소에 따른 인프라 실적 둔화, 자동화, 뭐 자회사 감익이 주요 원인이 됐다고 볼 수 있고요. 일단은 목표 주가를 애초에 증권가에서 너무 과도하게 잡았어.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지금 현재 목표 주가가 내려갔다, 뭐 떨어졌다 하는 거에 굳이 겁먹을 필요가 없는 게 오히려 조금 현실적인 목표가로 다시 책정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특히나 지금 LSELECTRIC 같은 경우 주가가 조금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투자 의견 매수 유지한다고 했잖아요. 이 견조한 북미 수요를 중심으로 이 전력 인프라 부문 같은 경우는 가파른 외형 증가가 이어지고 있고요. 북미, 유럽, 사우디 중심의 물량 확대 가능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증권가에서 지금 현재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막말로 목표 주가가 지금 십만 원, 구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로 떨어졌다고 한들 지금 주가보다는 높단 말이야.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십만 원 선에서 물량 정리 타이밍 한번 잡아 가실 수 있게 제가 시나리오와 함께 구간별 매매 타점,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이 종목 하반기 현실적인 투자 매력도가 어떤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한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여러분이 안 가져가실 이유가 절대로 없겠죠. 제가 사실 우리 주주님들 이게 미공개 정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리기가 조금 난감해. 이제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을 위해 아낌없이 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꼭 챙겨 가보시고요. 자료와 함께 제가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웬만하면 놓치는 정보 없도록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사육사구 공일이칠 여기로 엘에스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그냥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겁니다. 절대 우리 주주님들 귀찮을 일 없어요. 어려울 것도 없어요. 그냥 스마트폰으로 열어보시기만 하면 돼요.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다. 절대 우리 주주님들 정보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뒤통수 맞을 일은 없게 제가 꼼꼼하게 챙겨드릴 거예요. 확실한 길잡이, 든든한 정보력이 있을 때 주식이 얼마나 쉬워지는지 저 최비서를 통해서 한번 체감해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엘에스 알파벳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